오늘도 우리 주님의 은총과 평강이 우리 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2023년 5월 20일입니다. 부활절 후 매일기도 시작합니다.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시는 주님, 우리가 주님의 계명을 순종하여 서로 사랑함을 멈추지 않게 하시고 사랑함으로 세상을 변화시킴을 깨닫게 하옵소서. 아멘. 성경 말씀은 시편 47편 1절, 2절 그리고 7절부터 9절입니다. 만백성아 손뼉을 쳐라. 하나님께 기쁨의 함성을 외쳐라. 주님은 두려워할 지존자이시며 온 땅을 다스리는 크고도 큰 왕이시다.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시니 정성을 다하여 찬양하여라. 하나님은 문 나라를 다스리시는 왕이시다. 하나님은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다. 온 백성의 통치자들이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다 함께 모였다. 열강의 군왕들은 모두 주님께 속하였다. 하나님은 지존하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귀한 말씀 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멘. 묵상 기도입니다. 우리는 감사하기 위해 부름받았으며 감사 가운데 마침내 인간으로서 창조주와 세상과의 진정한 관계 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우리는 감사하는 삶을 살기 위해 창조되었으며 감사하는 삶 가운데 우리는 진정한 왕 아래에서 참 자유를 얻은 신하로 살 뿐 아니라 그 어떤 권세에서도 거리낌 없이 살게 됩니다. 그 권세는 인간의 얼굴을, 과거 그 어느 때의 가시관을 써야 했던 인간의 얼굴을 가졌습니다. 기도하기 위해 무릎 꿇을 때마다, 특별히 주의 기도를 드릴 때마다 우리는 예수가 우리의 주인이고 권세는 우리의 주인이 아니라고 고백합니다. 세상과 그에 속한 모든 것이 예수의 것이라 고백하며 이 세상은 그 어떤 독립적인 권세도 갖지 못한다고 고백합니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가 필요한 이들을 떠올리며 함께 중보합니다. 우리는 세상 안락과 평안만을 위해 살았고 일상생활에서 정직하지 못했으며 기도와 예배를 게을리하고 마음속에 믿음을 세우는 일에 소홀히 했나이다. 주여, 우리의 잘못을 고백하나이다. 전능하신 주님, 주께서는 진실로 회개하고 복음을 믿는 모든 이들을 용서하시나이다. 이제 우리가 진실로 회개하며 성령 받기를 간구하오니 우리의 모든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의 삶을 정결하고 거룩하게 하시어 마지막 날에 영원한 기쁨에 참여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마침 기도입니다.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성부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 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